대형 유튜버들 있잖아요. 경제 봐드리는 인플루언서 유튜버들, 지금 이 변화가 엄청나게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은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 금과 은이 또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금도 신고가를 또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은도 이제는 와, 이거는 하루 지나면은 뭐 1달러 2달러씩 올라버립니다. 은이 1달러 2달러씩 올라서 지금 64거든요. 그래서 오늘 밤에 65를 또 돌파하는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진짜 이 은 보면은요, 한 달 사이에, 아니요, 무려 일주 사이에 9.53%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사이에 20%가 올랐고, 세 달 사이에 51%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6달 사이에 78%가 올랐습니다. 1년 사이에 105%가 올랐거든요. 이거는 무슨 진짜 팔란티어, 엔비디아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는 거. 이런 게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처럼 지금 똑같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진짜 이게 은이 이미 시작됐는데요. 메이저 이런 언론들 있잖아요. 특히나 뭐 100만 넘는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뭐 대형 유튜버들 있잖아요. 경제 봐드리는 인플루언서 유튜버들, 지금 이 변화가 엄청나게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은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금에 대해서도 엄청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6개월에 28% 올랐고요. 세 달에 18% 올랐어요. 그러니까 S&P 500, 나스닥100, 아니 엔비디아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도 아무도 이거에 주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 보면서 아, 이 시장을 이렇게 못 보면 되나, 이렇게 저는 조금 의심이 되거든요. 그리고 요즘 제가 연말이라 뭐 자산운용사에서 많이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세미나에 많이 참석을 하거든요. 근데 그 세미나에서 대부분 하는 얘기가, 야, 진짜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스테이블 코인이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아니라니까요. 이거 수를 못 읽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앞으로 펼쳐질 세상을, 그렇게 메이저 자산운용사분들도 전문가라는 분들도 모르겠어요. 이거 얘기하면 좀 그런데 너무 자뻑인 것 같은데 존 버나드보다 솔직히 못 읽는 거 아닌가. 이 내년은 지금 은의 시대가 올 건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 뭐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은의 시대가 온다니까요. 은의 시대가 이미 왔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주목하는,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자산운용사 세미나가 없었습니다. 금과 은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고요. 존 버나드보다 알고 있는 사람, 저는 뭐 오타쿠라고 하잖아요. 뭐 하나에 꽂혀서 하는 사람은 오타쿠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에 지금 요즘 꽂혀서 엄청나게 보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저보다 많이 아는 사람도 많이 없을 겁니다. 뭐 양베리님이나 그러니까 조규원님 그런 분들 빼고는 별로 없을 거거든요. 저도 요즘 소식이나 막 이런 거 다 읽어보고 경제 이런 변화도 읽어보고 그런 거 읽어보니까 야, 이거 금과 은의 시대가 오는구나. 이 옛날 이 기축통화에 이걸로 찍어 눌렀던 달러가 이제 점점 트럼프 시대로 접어들면서 힘을 잃으면서 결국에는 이 세계 이런 자금들이 새로운 이런 hedging을 찾는 거죠. 역시나 다시 또 이 오리지널로 돌아오는 거죠. 순정으로 금과 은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닌가. 예전엔 달러로 가서 이 기축통화의 이 뭐라고 하죠? 성장기를 이끌었지만 이게 거의 다 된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환율은 지금 이거 큰일 났죠. 미국이 며칠 전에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지금 1477원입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환율 얘기 제가 내일 또 해드릴게요. 아, 이거 환율 또 이것 때문에 이건 뭐 정치적인 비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뭐 너 우파냐 좌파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정치를 여러분들 여기에 대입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경제고 경제에서 환율이 움직이는 거지. 이게 좌냐 우냐 이게 차이가 아닙니다. 이 경제, 이 환율이 올라가는 이유는 이건 진짜 심각한 거고요. 내가 좌파든 우파든 이거는 우리 지금 돈이 달린 거고 우리의 지금 뭐라고 해야죠? 생존권이 달린 문제인데 이거를 좌우 따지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해석해 드리는 거 한 번씩 받아 적으시고 여러 번 보시고 그다음에 공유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여러 번 봐주세요. 제 거 조회수가 진짜로 모르겠습니다. 진짜 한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이런 걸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보시고 배우시고 그다음에 예측을 하시고 미리 해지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대변혁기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놓치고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저도 뭐 이렇게 많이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싶겠지만 저도 거의 뭐 가내 수공업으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기 때문에 그게 막 엄청나게 뽑아내지 못해요. 뭐 대형 유튜버들처럼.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면요, 제가 몸을 갈아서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많이 마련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보면 요즘 금리 인하가 이번 주에 시작이 됐잖아요. 시작이 되고 그다음에 주요 이런 경제 흐름을 한번 봤어요. 근데 다들 뭐 금리 인하가 되면 주식이 많이 오르고 AI주가 다시 뭐 엄청나게 올라갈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진 않죠. 그래서 뭐 AI가 많이 오를 것이다. 그리고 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뭐 이더리움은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그 비트코인이 지금 거기는 거의 종교가 됐어요. 거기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신념의 <laughs> 영역으로 갔습니다. 이제 분석이 없고 이제 아 올라갈 거야. 유동성을 뭐 연준에서 유동성을 뿌려주면 그 돈들이 비트코인에 들어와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에 들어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시장은 금과 은으로 헤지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뭐 섹터 순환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막 돌고 돌고 돈이 돌면서 여러 군데 갈 거라고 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11월부터 이 기관들은 제가 계속 은의 시대가 올 거다, 금의 시대가 올 거다 예전부터 얘기를 했지만 또 은을 좀 더 강조를 하는 이유가 요즘이 기관들이 이제 관망을 하고 있어요. 이제 뭐 많은 비중을 뭐 AI나 뭐 엔비디아나 아니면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데 시장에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빼놓고 관망을 하면서 이제는 hedging을 해야겠다. 단기적으로 이제 스윙도 하거나 hedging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거래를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고요. 그 와중에도 이 비트코인한테는 돈이 오히려 들어가지 않고 지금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비트코인도 커지고 그 다음에 지금 뭐 AI 주식들도 고점 아니냐 버블 논란이 있으면서 커지는데, 중요한 거는 유일하게, 진짜 유일하게 그 자리를 지켰던 게 금과 은이었잖아요. 금과 은은 진짜 이 많이 눌리지도 않고요. 그 자리에서 진짜 꿋꿋이 지키면서 다시 또 이제 신고가를 쓰고 있습니다. 은은 뭐 살짝 눌렸다가 뭐 바로 갔죠. 제가 그래서 은 얘기 막 맨날 은 타령했잖아요. 근데 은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 조회수는 솔직히 은에 대한 조회수는 한 10배는 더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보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나실 때 한 번 보시고 두 번 보시고 세 번 보시고 이걸 보셔야 여러분들이 세뇌가 되면서 아, 이거 제가 얘기하는 거를 다 이렇게 알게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요즘 뭐 환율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금 원달러, 이 원화가 휴지 조각이 되고 있다. 이거 말씀드렸죠. 이 1,000원으로 휴지 하나를 못 산다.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높은 개념이 제가 뭐냐고 했죠? 달러가 있다. 달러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했지만 이것보다 여러분들 좀 더 나가면 이것까지도 이해하면은 잘하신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 역시나 진정한 통화는 금이다. 여러분들 이것까지 아시겠죠? 금과 은이 진정한 여러분들의 자산이고 통화다. 왜냐? 이거 지금 달러랑 원화는 솔직히 말하면 둘 다 그냥 달러고 원화지만 만든 거는 다 종이잖아요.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신뢰 위에 받쳐진 종이일 뿐이지 이 신뢰가 무너지면, 뭐 미국의 신뢰, 그다음에 한국의 신뢰가 무너지면 이 종이는 그냥 휴지 조각이 돼버립니다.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이 금은 파산 위기가 없죠. 상대적 뭐 상대 파산이 없잖아요. 상대의 신용 위기가 없잖아요. 이게 어느 뭐 미국이 파산하든 중국이 파산하든 아니면 한국이 파산하든 금의 가치는 계속 유지가 된다. 은의 가치도 당연히 유지가 되겠죠. 시장 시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진정한 자산과 통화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거 10번 보셔야 됩니다. 진짜 뭔가 확신이 여기서 서야 여러분들이 아 이제 기축통화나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헤징을 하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준에서는 지금 금리 인하를 했잖아요. 그래서 3연속 금리 인하를 하면서 금리가 이제 3.5에서 3.75 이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거 뭐 중립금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랑 또 약간 기싸움을 계속 했었잖아요, 제롬 파월이. 근데 3연속 금리 인하를 하는 거 봤을 때 야, 트럼프가 이제 점점 진짜 연준을 압박을 하면서 장악을 하는구나. 그런데 그럼에도 또 연준에서 또 반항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파 지역 총재들을 연임해서 승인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역 연은 11명 전원을 재임명, 그래서 만장일치로 승인을 했다. 그래서 대부분 금리 인하에 신중한 매파 성향. 그래서 트럼프랑은 좀 결이 다르다. 그래서 독립성 유지 의지를 시장에 확인시킨 결정으로 평가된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뭐 이런 쭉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다시 또 이제 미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3년 이상 해당 지역의 거주자만 승인이 된다 이렇게 하면서 다시 또 이제 매파 총재들 뭐 제프리 슈미드 그다음에 로리 로건, 베스 해맥 여기를 압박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파가 계속 이제 또 압박을 주면서 연준에 대해서 물갈이를 해야 된다. 내가 지역은 연은 총재 다 물갈이하고 내 말 안 들으면은 니네들 뭐 다 이렇게 사법 리스크 걸어서 잘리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끝나고 니네 어디 가야 될 거 아니야. 좋은 자리 또 직책 가서 한 자리 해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나한테 밉보이면은 그런 자리도 못 가게 한다. 이렇게 아마 압박을 줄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하파로 다 바꾸려고 할 텐데 이것도 진짜 재밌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 5월에 의장 교체가, 이 파월 의장이 교체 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뭐 식물 의장이 점점 되고 있죠. 그래서 케빈 해셋인가 그 사람을 또 신복으로 삼는다고, 트럼프가 신복으로 넣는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는 진짜 내년 가면 갈수록 트럼프의 이 입김은 이 연준에서 엄청나게 강해질 겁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요, 계속 이제 금리 인하를 더 많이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연준을 장악을 하면서 금리 인하, 트럼프발 금리 인하가 계속 된다고 하면 역시나 이제 달러의 이 뭐라고 하지, 신뢰도 그게 많이 떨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연준에서는 지금 돈을 몰래 풀고 있잖아요. QE를 한다고 이렇게 했으면서 이제 뭐 지금 보니까 연준에서 지금 채권을 사줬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채권을 미국채를 사주면서 결국 사실상 지금 돈 풀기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400억 달러 뭐 국채 매입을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3년물까지도 매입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밝혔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야, 진짜 연준에서도 뭔가 돈을 더 풀고 있구나. 그래서 이게 뭔가 조금 유동성을 넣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위기가 어딘가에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조금 저는 걱정이 되면서, 중요한 거는 뭐다? 그래서 지금 금과 은으로 헤지가 계속 나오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의심까지도 또 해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일본에서는 금리를 또 올린다고 하죠. 그래서 이 금리를 올린다고 하는 거 봤을 때는 역시나 시중에 돌아가는 자산들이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죠. 그래서 그게 좀 줄어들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점점 시장이 바뀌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자세하게 할 내용은 이 JP 모건 아시죠? 이 은시장을 조작하고 독점을 했던 이 JP 모건이 이제는 공매도 포지션을 버리고 이제 실물을 엄청나게 모아서 롱 포지션, 그러니까 상승에 걸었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 얘기를 제가 자세하게 좀 오늘 풀어드리면서 은 상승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금은 상승은 어떻게 될 것인가, JP 모건, 제이미 다이먼 이거 다음에 또 자세하게 또 따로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까 생각 중인데, 제이미 다이먼이 몇 달 전에, 한 두 달 전이죠, 은이랑 금이랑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몇 달러죠, 뭐 5,000달러 간다, 뭐 6,000달러 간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았는데 왜 JP 모건이 그랬을까? 은시장을 이 사람이 꾹꾹 불법을 저질러 가면서도 꾹꾹 눌렀었는데 예전에 그거 다 판결 나온 거 있습니다. 그거 지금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그런 거 하면서 조작 의혹이 있고 그다음에 은시장을 독점을 하면서 가격이 많이 안 오르게 했었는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이제는 JP 모건도 은에 대해서 이제 위로 누르는 거, 그러니까 아래로 누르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항복 선언을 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JP 모건이 은을 쌓아두고 있다는 그 의미는 다음과 같다. 그래서 12월 6일 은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지만 진짜 이야기는 묻혔습니다. 이게 뭐냐? JP모건이 약 1억 6,900만 온스를 금고로 옮겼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는 연간 전세계 은 공급량의 약 9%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쭉 보면 시장 붕괴 패턴 네 단계 패턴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설정, 1980년 이후에 변동성을 억제하기 위해 거대한 종이시장이 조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시장, 선물이나 이런 거죠. 그래서 현재 종이시장은 실물시장의 50배로 추산된다. 이 종이로 장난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실물이 중요하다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고요. 그 다음에 확장은 지금 2008년에서 현재까지 해서 부채와 화폐 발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만 가격은 공매도로 인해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산업 수요는 급증하지만 지금 광산 공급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중단이 어떻게 되냐? 시스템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CME 지금 서버 이런 시스템 장애가 발생하고 임대료가 뭐 30%가 가까이 뛰었고, 그 다음에 JP모건 금속을 인도 가능 상태에서 인도 불가 상태로 전환한 것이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 폭발, 가격이 폭등합니다. 공매도 포지션이 붕괴됩니다. 실물 자산을 구할 수 없게 됩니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단계 붕괴 패턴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JP모건이 이렇게 갖고 있는 이런 걸 쭉 뜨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진짜 이 서사를 읽어보면 정말 재밌어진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CME 결제 약정은 은의 뭐 244%에 달하고, 이거 내용 쭉 읽어드릴게요. 이 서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전략 전환, 이게 어떻게 되냐? 원래는 공매도의 가장 큰 손이었던 JP모건이 2025년 6월에서 10월 동안 약 2억 온스의 은선물 공매도를 전량 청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하락에 베팅 안 한다. 이거를 거의 뭐 선언한 거죠. 야, 이거 중요한 지금 흐름인데 은이 왜 폭등할까? 이게 중요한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확보한 유동성으로 실물은 지금 얼마냐? 7억 5천만 온스를 보유하는 세계 최대의 규모의 이 매집을 완성했다. 그러니까 JP모건이 가장 많이 은을 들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근 6주 만에 2,100만 온스를 추가 매입했고요. 현물 비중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그 다음에 선물 현물 모두 순매수 롱 포지션을 취한 것이 사상 최초이다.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는 상승으로 베팅을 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지금 시장 환경을 봤을 때 실물 부족 신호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폐국, 미국 조폐국은 은화 공급 부족으로 판매를 중단했고요. 그 다음에 코멕스 그 미결제 약정 있죠. 이게 등록 실물 대비 244%. 이게 뭐냐, 무엇을 뜻하냐, 과도한 레버리지가 걸린 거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은 대출, 그러니까 리스 금리죠. 리스 금리가 연 30%에 육박한다. 실물 부족 때문에 이게 연 30%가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그 다음에 글로벌 산업용 수요, 태양광, 전기차, 전자부품의 급증으로 신규 채굴이 또 정체됐고, 이런 것 때문에 구조적 공급 적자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은의 이 현물의 가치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JP모건의 과거를 보면요, 은 가격 억제 의혹이 중심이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2008년 베어스턴스 인수 당시 막대한 은 공매도 포지션을 승계 후에 오히려 숏을 확대했죠. 이 의혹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2008년 은 가격 폭락 21달러에서 9달러까지 공매도를 해서 막대한 이익을 챙긴 걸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08년에서 2016년 이 spoofing으로 시세 조작을 했다. 그래서 이거는 미국 법무부 조사 후에 9억 2천만 달러 벌금을 맞았죠. 그래서 트레이더 다수가 유죄 판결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SLB 수택은행으로서 대규모 은 보관, 그래서 은의 영향력이 압도적이다. 그래서 은에 대해서는 진짜 JP 모건은 모르면 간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JP 모건이 이렇게 은에 대해서 엄청난 파급을 미쳤다. 영향을 미쳤는데 지금은 이제 상승으로 이제 베팅을 했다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 이번 전략의 변화의 의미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요. 과거에 이제 가격을 누르던 숏 억제자에서 이제는 가격 상승으로 수익을 얻는 최대 수혜자로 JP모건이 바뀌었다. 그리고 단일 기관이 수백만 온스 단위의 실물을 시장에서 잠가버리면 현물 유동성이 급감합니다. 그러면 가격 압력이 상승을 하겠죠. 그 다음에 업계에서는 이 헌트 형제 있잖아요. 헌트 형제 이후 전례 없는 규모라고 평가를 했다. 그래서 뭐 다섯 번째는 뭐 정부의 개입설과 음모론이 뭐 다시 주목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미국 정부는 은 가격을 통제한 적이 있다. 1965년 화폐 은 퇴출, 그 다음에 1980년 Silver Thursday 뭐 조치 뭐 이런 게 있다는데요. 그 다음에 JP모건 금고에는 중앙은행 정부기관의 금은이 예치되어 있음. 그래서 2008년 베어스턴스 강제 인수 당시 숏 포지션 폭발 위험을 Fed가 제거하려 했다는 해석이 존재한다. 그래서 이런 건 미확인됐는데 이런 의혹 때문에 다 이런 음모론이 계속 퍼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식 증거는 없다. 이거는 근데 재미로만 이렇게 들으시고요. 그래서 뭐 향후 시장 전망을 해보자면 이 구조적 가격 상승 가능성이 강화됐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공매도 세력이었던 특히 JP모건의 숏이 사라졌다. 그래서 상승 탄력이 극대화되고 있거든요. 숏 치는 애가 없어졌으니까 이제는 롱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JP모건의 실물 매입이 지속될 경우 공급 적자가 확대된다. 그래서 장기 강세 시나리오가 강화된다. 은은 여러분들 이제는 실물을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품이거든요. 금과 은은. 그리고 금과 은을 중국이나 인도에서 미친 듯이 모아가니까 이제는 종이 시장으로 선물 시장으로 사기를 못 쳐요. 이 가격 조작을 못 합니다. 왜냐, 상하이 금거래소도 생기고 상하이 선물거래소도 생기고 이런 것 때문에 종이 조작을 이제는 못한다. 실물을 진짜 모아야 된다. 그래서 일부 분석 1980년 대비 현재 달러 가치 환산 시 잠재적 고점이 뭐 600달러, 온스당 600달러라는 의견도 존재한다. 제 의견은 아니고요. 이런 의견도 존재한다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및 거시경제 파급 효과를 보면요. 산업용 원재료 가격 급등을 해서 생산비 상승, 그다음에 물가 압력이 가중되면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리고 금은 등 실물 자산이 급등, 그래서 화폐 신뢰 약화 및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 상승 때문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안전자산 선호 확대, 뭐 다 아까 앞서 제가 말씀드린 거죠. 그래서 실물자산, 그다음에 원자재 시장의 재평가 가능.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실제 시장, 이제 뭐 이런 화폐, 이런 화폐를 믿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 이 화폐 달러 이런 걸 믿는 게 아니라 진짜 있는 실물 위에 있는 이런 믿음을 믿는다. 실물 위에 있는 이런 증거를 믿는다. 왜냐? 이런 종이 위에 있는 이 종이가 뭐라고 하죠? 돈이죠. 돈. 그러니까 신용 위에 있는 이런 돈을 믿는 게 아니라, 이런 종이를 믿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우리가 실물 자체로 믿을 수 있는 그냥 실물을 요즘 중앙은행들도 모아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서 그런 걸로 해지하려고 지금 다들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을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JP모건이 20년 가까이 유지하던 은 공매도 전략이 이제는 중단을 하고 역사적 규모의 실물은을 이제는 JP모건이 모으고 있다. 그 다음에 현재 7.5억 온스 보유로 단일 기관 중에 최대로 은을 모아가고 있고요. 선물 현물 모두 이제는 순 롱 포지션이다. 롱 포지션, 상승 포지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공급 적자, 그 다음에 니스금리 폭등, 조폐국 공급 중단 등 실물 부족 신호가 이미 심각한 단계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은시장이 이제 장기 강세 가능성이 이제 높여지면서 1980년대 이후에 이제 상승이 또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부은행 뭐 이런 개입서는 증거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넘겨 들으시고요. 중요한 거는 JP모건이 그렇게 지금 은시장을 눌러오고 그다음에 은시장에 지금 헌트 형제가 1980년대 은을 독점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랑 좀 차이가 뭐냐면요. JP모건은 이제는 규제 개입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건 JP모건은 이제는 자기 실물을 모으면서 이제 롱 포지션에 많은 베팅을 하면서 이제 이걸 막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은시장의 구조적 변화가 오고 있다. 지금 산업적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화폐로서도 가치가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공급 부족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브릭스와 이런 다국화 시대가 벌어지면서 달러에 대한 이런 여러분들 지금 신용도가 떨어지면서 반면에 이제 헤지 자산인 금과 은의 이런 가치가 더 올라갈 것이다, 이게 해드렸는데 그때 캡처한 게 금 선물이 4269달러, 그다음에 은 선물이 63달러였는데요. 지금은 은이 64달러, 금 선물이 4369달러입니다. 그래서 금도 이제는 4400달러 넘어가려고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요, 진짜 모르겠습니다. 내년에 이제 주인공이 진짜 금과 은이 되지 않을까. 이래도 자산시장에서 주목을 안 할 건가, 저는 그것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한 번씩 여러분들 풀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뭐 2025년 금모으기 운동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금을 꾸준히 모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은도 꾸준히 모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은요, 저 이렇게 여기 왼쪽 제품 보기란 있어요. 제 영상 왼쪽 제품 보기란 클릭해 주시면은요, 오른쪽에 이렇게 제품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한 번씩 보시고, 쿠팡 링크거든요. 쿠팡이에요. 여기 쿠팡에서 저도 주로 사거든요. 뭐 금은방에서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시고요. 저는 쿠팡에 들어가서 뭐 한국 금거래소나 좀 이름 있는데 그런 데서 저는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은 뭐 금 실물을 모으겠다 이런 분들은 뭐 하실 분들은 하시고, 이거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존 버나드 도와주고 싶다 하면은 여기 들어가셔서 그냥 다른 거 뭐 라면 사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안마기도 사시는 분들도 있고, 뭐 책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좀 되니까 영상 제작에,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금과 은에 대한 여러 정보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하나 조금 좀 알려드리자면 터커 칼슨 아시죠? 이 미국의 대표 언론인인 터커 칼슨도 자기가 뭐 금 회사를 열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도 예전에 얘기한 건데 그 정리해서 제가 올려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해드렸거든요. 그런 거 여러분들 원하시면은요, 해드릴 수 있으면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내용이 여러분들 어려우시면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들으셔야 됩니다. 제발 들어주시고요. 공유해 주시고요. 그래도 주변 애들한테 뭐 은이 좋아진다, 금이 좋아진다 백날 얘기해봐야 듣지 않습니다. 지금 기성 언론들도 이거에 대해서 주목을 안 하고요. 그다음에 심지어 뭐 메이저 금융사들도 뭐 이 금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세미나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만 엄청나게 얘기하지 금과 은 이런 얘기는 하는 데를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사람이 없을 때 미리 여러분들 생각하고 들어가는 애가 나중에 많이 먹는다. 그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인기가 없죠. 왜냐? 고점이 아니니까. 근데 존 버나드가 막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고 막 구독자들이 막 몇십만 명 되고 존 버나드 뭐 100만 명 되면 얼굴 공개한다고 했는데 100만 명 되면은요, 그때는 진짜 고점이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존 버나드가 얼굴 공개하면은요, 진짜 100만 유튜버 돼서 얼굴 공개하면 그때가 진짜 고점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때 한 번씩 다시 보시고 존 버나드를 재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